네, 이번에 함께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은 바로 강의 자료 중에 차트 같은 것들을 넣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기 있는 것처럼 성공하는 비즈니스 매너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성실성, 대인관계, 열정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단순하게 이렇게 차트 기능을 써서 만드는 것보다는 이렇게 원 도형을 활용해서 표현하는 것도 어떨까 하는데요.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한번 손쉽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자료 그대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 이미지를 그대로 놓고 삽입을 해보겠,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가 하나가 있는데요. 이 이미지를 그대로 그냥 멍하니 떨어뜨려 놓는 것보다는 슬라이드 오른쪽에 꽉 채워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미지를 상하, 그러니까 슬라이드의 상하 길이만큼 키워주시고요. 그리고 그림 서식 자르기를 누르셔서 오른쪽에 있는 검정색 바를 움직여서 이렇게 왼쪽에 있는 것도 움직이시고 어느 정도 좀 여유 있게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이동시키면 커피잔과 함께 모습이 보이겠죠? 자, 이 부분들이 보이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왼쪽 톡 눌러주시면 잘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에 여러분들이 삽입하고 싶은 그런 비즈니스 매너 수치 같은 것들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여기에 내용을 적어줄게요. 회사 생활 중 가장 중요한 인성 요소라고 하는 부분. 자, 그렇다면 이제 그것에 맞는 수치를 입력해야 되는데, 물론 막대 그래프 같은 것들을 그려도 괜찮습니다. 삽입, 도형, 네모 도형, 직사각형 도형을 선택하셔서 일단 여기 하나 삽입해 볼게요. 그리고 삽입, 도형, 선 도형을 선택하셔서 왼쪽에 이렇게 길게 해서 쉬프트 키 누르신 채 하나 삽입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삽입하면 이게 기준선이 되거든요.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 실선, 좀 이런 좀 어두운 색깔로 해줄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그렇다면 이제 안쪽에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이제 내용들을 집어 넣어 주셔야 되는데, 자, 여기 아래쪽에다가 뭘 집어 넣을 거냐면 여기 있는 것처럼 열정을 집어 넣어 볼게요. 텍스트 그대로 컨트롤 키 누르신 채 복사하셔서 열정, 그리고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른 채 복사하셔서 십팔 점 일 퍼센트 하나 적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열정에 맞는, 예를 들어 대인관계가 좀 더 퍼센트가 높잖아요. 이것을 텍스트 상자와 도형을 그대로 선택하셔서 오른쪽으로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르신 채 이동시켜서 복사 해주시고요. 길이 조금만 더 올려서 이번에는 십팔 점 일 퍼센트가 아니라 여기 몇 퍼센트였죠? 이십팔 점 일. 이십팔 점 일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 아, 대인관계. 마지막 이걸 그대로 오른쪽으로 또 한번 복사를 하셔서 마지막 이거는 더 크게. 이번에는 여기 몇 퍼센트였죠? 사십오 점 팔 퍼센트. 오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입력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성실성. 성실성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성실성만 따로 색상을 삽입해 줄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입력을 해줬더니 아, 이 성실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렇게 중요한 부분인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퍼센트만 이렇게 입력해둔 상태에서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조금 더 눈에 띄게 하려면 삽입, 도형, 원 도형을 선택하셔서 타원, Shift 키 누르신 채 여기 일단 삽입해 줄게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맨 뒤로 보내기 해주시고 이 원 안에다가 사십오 점 팔 퍼센트를 삽입해 주시는데 가장 굵은 글꼴 그리고 흰색 해주시면 요것만으로도 눈에 확 띄는 그런 자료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어떤가요? 자, 이런 방식으로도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렇게 만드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거는 더 간단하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원도형을 먼저 삽입하겠습니다. 삽입, 도형, 타원 도형 선택하셔서 Shift 키 누르신 채 하나 삽입해 줄 거고요. 여기 안쪽에다가 텍스트 상자를 그대로 삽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열정, 그리고 이것을 전체 다 선택하셔서 그룹, 컨트롤 G 눌러주시고요. 컨트롤 Shift 키 누르신 채 오른쪽으로 이동시켜서 복사, 그리고 원 도형만 Shift 키 누르신 채 크게, 또 한번 오른쪽으로 복사하셔서 좀 더 크게 해주시면 이렇게 원 도형만 커진 것을 볼 수 있고요. 맨 마지막 원의 색상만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줍니다. 그런데 그 크기와 맞게끔 이 텍스트도 바뀌어야 되는데 텍스트는 위치가 안 변했죠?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텍스트의 위치를 하나하나 좀 더 이동을 시켜주십니다. 그리고 열정을 좀 더 작게 해주시고 여기는 대인관계, 그리고 열정이라고 한, 열정이 아니죠. 여기는 성실성이죠. 성실성. 이 모든 거는 흰색 글씨. 아이고. 이 모든 건 흰색 글씨로 다시 변경해 줄 거고요. 그 퍼센트를 입력해 줄 수 있으면 좋은데요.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대인관계나 열정 같은 경우에는 따로 다른 데다 적을 거고, 성실성만 여기다 크게 적어보도록 할게요. 성실성은 몇 퍼센트죠? 사십오 점 팔 퍼센트. 그대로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르신 채 복사하셔서 사십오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입력이 되니까 와, 성실성이 그만큼 중요한 거구나 라는 것을 이 차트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어떠신가요? 이렇게 차트라고 하는 것을 이런 형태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원 도형을 활용해서 또는 사각형 도형을 활용해서 나름대로의 차트나 그리고 인포그래픽 형태의 그런 슬라이드를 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의 마쳐보려고 하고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